네, 제가 오늘은 오늘부터 한 2달 정도 제가 미국을 갑니다. 가서 제 공연 일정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공연이 끝나면 제 처갓집에 이제 결혼하고 처음 가는 건데 잠깐 머무를 것 같아서 그 일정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가고 아내는 2주 후에 처갓집 그 동네에서 합류할 예정입니다. 짐 3개 들고 지하철 타고 오니까 장난 아니었습니다, 진짜. 지금 비도 엄청 와서 사실 집에 그 체중계가 없어서 가방 무게를 못 재고 왔는데 한번 제가 처음 재보겠습니다. 이게 과연 무게는 예상대로 무게가 오버됐습니다. 좀 줄여야겠는데? 작은 가방 무게는 이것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지금 짐 돌려막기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짐 돌려막기 성공했습니다. 지금 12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약 15분이 지금 흘렀습니다. 원래는 제가 가끔 늦는 편인데 다들 오늘 이상하게 너무 설레서 잠을 못 주무셨나? 네. 많이 늦네요.
그걸 찍는 거야? 도착했습니다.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집사님?
어, 나?
네.
안 늦었어. 저기서 막 짐 재보느라고.
아, 그래요?
응, 응.
아.
시작됐네.
응.
삼촌한테 도너츠 자랑해줘요.
왜 이렇게 늦었어?
늦었어요, 저? 부지런히 온다 왔는데 저기서 짐 한번 정리하고 오느라.
누나 왔어? 어떻게 왔어, 누나?
같이.
아, 차 타고 왔어?
태워갖고 왔어. 응.
아, 차 타고 왔구나.
또 걸어오셔야 돼요.
아니.
혜돈이 어디 갔어?
아, 형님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우리 아버지가 또 규정을 되게 잘 지키시잖아. 또 비 와서 천천히.
아, 훌륭한 아버지 두셨네요.
예. 아우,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찬미 누나가 미국 간다고 또 LA 모자.
모자까지. LA 모자야?
네네.
주참이 LA 티셔츠도 가져왔을걸? 가져왔어?
오,
<laughs>
LA 사랑이 남다른데?
9번에서 40번을 가는데 한 1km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비행기 타기 전에 한바탕 하겠습니다.
한바탕 하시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먹어야 되니까 정말 정말 간단하게 시켰거든요.
네네네.
<laughs>
그렇군요.
사모님도 있고.
음.
이거를 이 선배님이랑 누나가.
어.
갔다 올게.
아, 알았어.
어.
MG.
아, 지금 달라스에서 경유를 하는데 이게 입국 심사 줄도 너무 길고 또 비행기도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어제 비행기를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Hello, Sun Country customers.
지금 비행기를 다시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직원분이
Welcome to DFW International Airport. If you're arriving on flight 524 from Cozumel, your baggage claim will be carousel 4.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사정을 얘기했더니 괜찮다고. 나 안 괜찮은데.
If you're arriving on Sun Country Airlines,
진짜 오랜만에 해외 공항에서 고생했다.
이렇게 달려보긴 또 처음이네.
진짜 거의 홍길동이었어.
설탕물 많이 먹어. 거기서 그냥 엄지손가락 뒤로 뒤로 밑으로 한 다음에 얘를 빼가지고,
내리고 엄지손가락 뒤로 이렇게?
응? 엄지손가락을 넣었잖아.
응.
아니, 엄지손가락 넣어봐.
한 번 더. 제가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배웠거든요.
안평한 수.
지금 시간이 한 거의 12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달라스 공항입니다. 일단은 비행기가 연착돼서 그걸 못 탔고, 그리고 다음 티켓도 줬는데 이게 자리가 없어서 다음 비행기들도 대기자 명단을 줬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자리가 없어서 못 탔고, 그래서 이제 다음 비행기가 내일 오전 8시 뭐 10시 이때인데 그것도 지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지금 자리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런 적이 처음이라 너무 당황되는데, 저기 지금 다 줄인데 문제는 저 줄이 안 줄어요. 저 줄이 안 줄어. 한국이랑 달라서 진짜 안 줄어요, 줄이. 네네. 공항에서 이 상태로 잠을 자고 내일 이제 노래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많이 난감합니다. 뭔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이게 컴플레인을 걸 영어 실력도 안 되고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멀었지.
지금 시간이 1시 40분인데 중요한 게 아직도 못 갔습니다. 아무데도 못 갔습니다. 비행기도 없고 이런 이야기가 현실의 세계에서 있네요. 그쵸? 영화에서만 이제
LA 가는 시간이고 브라질 가는 시간이고 다르잖아.
지금 브라질이었어도 지금 거의 도착했죠.
브라질 한 40시간 걸리네.
네, 근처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다시 올 예정입니다.
귀여워.
와.
너무 감사해.
조금 더 괜찮은 몰골로 나타나려고 그랬는데 오늘
아, 저야말로 지금 <laughs> 좀 괜찮은 몰골로 나타나려고 했는데.
이렇게 우리 재현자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이 모습은 잊어주세요.
새벽 2시에 우리가 불러냈어.
그러게.
그니까.
아, 언제든지 몇 시에 불러내도 나갑니다.
네, 오늘 지금 새벽 6시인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잠에서 깼습니다. 지금 거의 못 잤는데, 그쵸, 이미 도착해서 이미 잠을 잤어야죠. 근데 지금 아직 도착도 못하고 어제 그리고 영어로 너무 두드려 맞았어요. 네, 제가 약간 좀 흔들리는 멘탈을 좀 잡고 오늘 도착해서 숙소 못 들리고 오늘은 바로 공연하러 갑니다. 네. 일단 아침을 먼저 때리고.
MG. 일단 커피.
오늘의 조식. 여기는 단일 메뉴입니다. 와플 하나. 딴 거 달라고 하면 이모님한테 혼나요. 오, 나름 뒤집어야 됩니다. 안 뒤집으면 이모님한테 혼나요? 여기는 여기 와플 one tool이 아니네, 그치?
응.
토스트도 있습니다.
토스트도 있어요.
와플 하나밖에 없다고 저 반찬 투정하면 이모님한테 혼나요?
사과도 있고.
사과도 있어요. 반찬 투정하면 안 됩니다, 여기.
시야 많이 좋네.
지금 어제 시야가 많이 좋아졌어. 여기 야쿠르트랑 제휴하고 있어가지고.
토스트를 넉넉하게 할게요.
옷은 그 이제
야, 안 와도 아,
오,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이거? 그래도 좋다. 아침도 주고.
아, 지금 생각하지 못한 은혜가 있어 지금.
그러게?
나 무슨 우리 5시 도착할 때까지 굶어야 되나.
아,
그냥 그래. 아, 내 지다시 온다는 게 너무 좋은데 나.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저 와플 한 조각만 먹어도 돼요?
많이 먹어요. 그냥 버터 올려서 먹어. 맛있다.
어울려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좋다.
어?
좋다 진짜. 공산품의 맛이라서 좋은데.
음. 나는 패티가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네.
그래?
음,
짭조름하니.
음.
어제 공항에서 만난 빡빡이 아저씨 나한테 사과해라.
모르겠고. 근데 어쨌든 선교 장로님은 좋아하셨을 거고, 약간 행사가 복작복작하긴 했으니까.
수영장도 있어. 어제 새벽 2시에 도착했는데 새벽 1시에만 왔어도 바로 들어갔지.
굉장히 참 취했어 지금.
아, hi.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니야. 지금 여행 가는 사람들도 많고 일하는 사람들은 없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많아진 거지.
네, 그래서 되게 이렇게 막 제 친구가 flight attendant거든요. 스튜어드?
스튜어디스.
네. 그래서 되게 지금 다들 예민하대요. 저는 한국공항 가서 되게 놀랬어요.
너무 빨라서?
너무 착해서. <laughs>
달라스 와가지고 한국의 소중함을 알았잖아.
아, 서비스 진짜 최고야.
네.
해보니까 나는 저기 없는 게 편하더라고.
확실히 영어 하는 사람이 도와주니까 너무 편하네. 네.
지난 시대에 큰일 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근데 한국말은 기가 막히게 하는데. 한국어만 내가 많이 도와줄게.
네.
근데 제가 이름을 잘 못 봐. 나한테 성경 이러더라고. 성경.
난 이게 핑, 핑.
<laughs> Racism인가 약간.
욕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저는 영어 이름이 이제 써니예요.
아, 진짜?
네. 사람들이 발음을 못해가지고.
보면서.
먹을 텐데. 사이즈가. 맛있어?
오,
맛있네요.
맛있다.
치킨이 맛있네요, 진짜.
여기서 소금 빼고.
네, 드디어 LA 도착했는데 저희보다 먼저 하루 먼저 와 있었던 짐을 찾으러 이제 갑니다. 짐을 찾으러 왔는데 만날 수 있을 것인지.
필요해요, 우리 뭐.
저거 근데.
얼바인이야.
근데 또 의자 몇 개, 세 개면 되죠, 하이체어.
네.
MG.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LA 도착해서 바로 공연을 하고 지금 숙소에 와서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감사하게 먹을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이거 다 먹고 제가 한 5kg 정도 뺏어왔는데 원상복귀해서 돌아가는 걸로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오케이 하고 송경민 목사님네 일행 만난다고.
아, 스케줄이 그렇게 이어지네.
그거밖에 안 된대. 그래서 그렇게 한다 그랬어.
네.
그러면 아침 몇 시 스케줄이에요?
10시 반이니까.
근데 일요일은 좀 일찍 끝나. 우리가 저녁 스케줄이 아니야.
아, 아.